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바로 삼성전자의 조직 개편 소식입니다. 꽤 큰 변화가 있었는데 특히 그 8년간 비공식적으로 운영되던 핵심 조직 사업지원 TF가 공식적인 사업지원실로 새로 만들어졌습니다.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이 변화가 어떤 의미인지 또 주요 경영진 변동사항은 뭔지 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독자님께는 어떤 의미가 있을지 같이 한번 보시죠. 기자님, 먼저 가장 눈에 띄는 변화인데요. 8년이나 됐던 그 사업지원 TF가 이제 공식 실 단위 조직으로 격상이 됐다는 점. 이 TF가 예전에 그룹 컨트롤타워 역할을 했던 미래전략실, 그게 해체된 이후 2017년에 만들어져서 사실상 삼성전자의 좀 핵심 브레인 역할을 해왔다고 알려졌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게 비록 TF, 그러니까 태스크포스 형태였지만요. 삼성전자 주요 현안을 조율하고 의사결정을 지원하는데 정말 핵심적인 역할을 했죠. 근데 이번에 실이라는 공식 명칭 그리고 위상을 갖게 된 건 단순히 이름만 바꾼 건 아닙니다. 아시겠지만 TF는 특정 현안 해결을 위한 약간 임시조직 성격이 강했거든요. 반면에 실은 삼성 내에서 좀 더 명확한 권한 그리고 책임을 갖는 상설 조직단입니다. 이건 뭐랄까 의사결정의 책임 소재를 좀 분명히 하고 보다 안정적이고 공식적인 시스템하에서 운영하겠다. 뭐 이런 의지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사업지원실장은 기존 TF를 이끌어왔던 박학규 사장이 맡게 됐고요.
아, 조직 위상이 공식화되면서 수장도 바뀌었군요. 그렇다면 기존에 이 핵심 조직을 이끌었던 정현호 부회장, 이분의 역할 변화도 이번 개편에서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일 텐데요. 기사에서는 용퇴라는 표현을 썼던데 이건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조언자 역할을 맡게 됩니다. 용퇴라는 건 뭐 글자 그대로 명예롭게 물러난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쪽 설명은 회사 실적이 좀 나아지고 뭐 이런 경영환경 변화에 따라서 정 부회장 본인이 변화를 자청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상 삼성의 2인자다 이렇게 불리면서 영향력이 상당했던 인물이잖아요. 그래서 그분의 보직 변경이라서 재계에서도 관심이 아주 뜨겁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사업지원실의 그 내부 구성, 이것도 구체적으로 나왔죠. 세 개 팀으로 운영된다고요?
네, 맞습니다. 사업지원실 아래에 이제 핵심팀이 3개가 꾸려지는데요. 전략팀은 최윤호 사장, 이분은 현재 경영진단실장이죠. 이분이 맡게 되고요. 경영진단팀은 주창훈 부사장, 이분은 전 사업지원 TF 소속이었고요. 그리고 인사를 총괄하는 피플팀은 문희동 부사장, 이분도 전 사업지원 TF 소속이었습니다. 이분들이 각각 팀장을 맡아서 이제 실무를 지휘하게 됩니다.
뭐 기존 TF 인력들이 그대로 좀 중용된 모습이죠.
근데 삼성이 공식적으로는 이번 개편, 이게 과거 미전실 같은 그런 그룹 컨트롤타워 부활은 아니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기존 TF 역할을 그냥 그대로 이어받는 거다 이렇게 선을 그었는데요. 하지만 기자님, 재계에서는 이걸 좀 단순한 이름 변경 이상으로 보는 시각이 많은 것 같아요. 그쵸?
바로 그 점입니다. 네. 공식 발표는 그렇지만 재계에서는 그 사업지원 TF가 사업지원실로 격상된 것 자체에 좀 상당한 무게를 두고 있어요. 아무래도 비공식 조직이 공식 조직으로 바뀌면서 그 권한이나 책임 그리고 영향력이 과거하고는 좀 다를 수밖에 없다, 이런 분석이죠. 물론 뭐 금융 TF나 다른 부분 TF 역할에는 변화가 없다고 밝히긴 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업지원실의 위상 강화가 앞으로 삼성그룹 전체에 추가적인 사장단 인사나 더 큰 조직 개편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 이런 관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독자님께서 앞으로 삼성의 행보를 지켜보실 때 가장 좀 주목해야 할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결국 이번 개편이 삼성에게는 뭐 약이 될지 아니면 혹시 과거 미전실처럼 또 다른 논란의 불씨가 될지는 이건 좀 더 지켜봐야 할 문제 같네요. 독자님께서는 이 변화가 앞으로 삼성에 어떤 영향을 줄 거라고 보시나요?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전자 사업지원실 신설 및 관련 경영진 변화 소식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